자, 두 번째 영상 줍니다. 이 영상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근데 제목이 어떻게 들어갈지 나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편집자가 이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아무 때나 영상을 뜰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영상은 먼저 줄게요. 이것은 요번에 하는 온라인 강좌에 관한 얘기인데, 자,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이해시키려고 하면은 시간이 늘어지니까 딱 두 가지만 얘기합니다. 3월 달에 온라인 강좌를 했죠, 여러분. 3월 달에는 변동성장에서 주식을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기법이다라고 해서 거품을 물고 여러분들한테 내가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이번 거는 종목장세 4대 기법입니다. 가장 노멀하고 가장 초보스러운 기법이지만 이종복 기법의 필수야, 필수. 여기 보면 초급 필수반으로 돼 있죠. 두 가지 정도로만 얘기할게요, 여러분. 여기 목차에 보면 주식시장 대세 판단법이 있어. 오늘 첫 번째 영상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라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회원가입을 얘기하는 그 영상의 핵심도 여기 보면 지난 4월 달에 주식시장 대세 판단에 관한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내가 나의 실력을 증명시켜줬어요.
겁니다.
서로 매치가 되죠, 여러분. 자, 결과 어제 실시간 스트리밍에서도 얘기했는데 우선 지금 약세가 나오는 이 지수의 결과부터 한번 얘기해보고 갑시다. 3월달 온라인 강좌의 주식시장 대세 판단의 마지막 강의 시간에 주식시장 대세 판단법이 뭐다라고 하면서 설명을 하고 내가 준 교재고 원고입니다, 여러분. 다른 건 빼고, 여러분, 다른 건 빼고 여기서 딱 이것만 얘기해 줄게요. 자, 아까와 같이 요게 지지와 저항이야. 지지와 저항에 입각해서 요 375단에서 밀려내려오고 있는 이 마지막 추세선, 이게 가장 강력한 저항, 예, 상승 추세에서는 이게 가장 강력한 지지, 이 강력한 지지가 깨지고 장이 하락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여기가 바닥이 되려면, 여기가 쌍봉, 이중바닥의 바닥이 되려면 이 강력한 하락 추세를 돌파했었어야 돼. 근데 이걸 돌파하지 못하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봐봐. 오파락이 나와서 325에서 300 부근까지 하락이 남아있다라는 얘기가 3월 28일 온라인 강좌 이종복이의 시황 전망이었습니다. 보이십니까? 이때 지수는 364였어. 상황 이해했어요? 364에서도 결국은 375 못 넘어가면서 325에서 300 부근으로의 하락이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78마디 한 마디, 여기서부터 여기 78마디 두 마디, 그 여기서부터 여기 78마디 세 마디면 78이 3개면은 78을 우리가 80으로 놓읍시다. 3번이면은 240일 하락하는 거야. 그러니까 작년 8월 달을 기준으로 240일이 하락이 되는 거라는 거지. IMF 때도 270여일인가 정도밖에 하락 안 했었습니다. 아니, IMF가 아니고 금융위기 때도 더 이상은 안 돼. 이거는 기법을 들어야 되는 당위성을 얘기하는 거니까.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게 마디 비율 분석. 개나 소나, 지금은 이제 도구나 가오나도 아니야. 개나 소나 다 따라하지. 그죠? 그래서 딱 저항에서 부딪히지 않고 딱 지지에서 지지하지 않는 겁니다. 저항을 한번 훅 하고 넘어갔다가 죽고 지지를 한번 훅 하고 깼다가 올라가고 이런 일도 그래서 벌어지는 거야. 너도 나도 이제 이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필살기는 함부로 노출하면 안 된다고. 근데 나는 이미 이거를 20년 전서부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이게 3월달 온라인 강좌의 시장 전망이었어요. 근데 아까처럼 여기까지 장이 밀리는 걸 알고 있어도 개별 종목이나 그 섹터별 주도주 추천에서 대박난 거 아까 확인시켜, 아니, 또 모를 수가 있으니까 그냥 요건 온라인 강좌니까 강좌 얘기만 합시다, 여러분. 3월달 온라인 강좌 때 추천했던 종목들 top 10, 아니 top 7 수익률입니다. 근데 얘를 그때 왜 추천했는지는 굳이 지금 설명 안 해도 되지. 근데 내가 JC케미칼, 대성에너지, 한국맥널티 뭐 있으니까 코스모까지 있으니까 한번 간략하게만 얘기해 봅시다. 이게 요번 목차하고 관련이 있는 거야, 여러분. 자, 제일 먼저가 JC케미칼이었죠. 이거 봐봐. 오늘 9% 빠지잖아. 그죠? 이게 지난주까지 이종복이의 실전매매 최고수익일 방송에서 만원대 초반에 왔을 때 관심있게 보라고 했고 11,000원 갔을 때 팔아먹으라고 했지. 잘못하다가 훅 하고 밀릴 수 있다고. 이게 근거야, 여러분. 자, 그러면 3월 말대로 가는 거야. 3월 말대로 갈 때 보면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지글지글 올라갔죠. 근데 여기가 가장 강력한 저항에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세게 올라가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이 강력한 저항을 뚫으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여러분? 이 강력한 저항을 뚫으면서 초대박이 터졌고, 캔들 기법이야. 지금은 반대로 지지와 저항에 입각해서 여기가 강력한 저항의 역할로 했던 것을 뚫고 올라갔는데 밑으로 내려왔어. 그래서 다시 올라갈 때 이걸 뚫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부딪힌 꼴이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예요. 이게 캔들로 얘기하는, 캔들 기법으로 얘기하는 주식 분석법입니다.
그리고 5강에 있는 지지와 저항이야. 기가 막히지. 자, 코스모화학 한번 봅시다. 3월 말 타이밍에 코스모화학은, 자, 아까 얘기한 거 주식시장 대세 판단법으로 얘기할 때 375를 생각해봐. 이게 375 저항의 역할을 하는 거하고 같은 거라는 거지. 거기를 지금 뚫고 눌림목이 나오고 있었죠. 그러니까 3월 말 타이밍에 이걸 추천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얘가 18,000원에서 이쪽으로 밀릴 때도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갔고 여기서 여기까지 밀렸으니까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이 주식의 1차 목표치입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 더 올라간 거지. 그러니까 한 번 더 올라가도 결국은 목표치를 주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밀려 내려오죠. 이게 기본이야. 그러면 내가 삼성전자 갖고 얘기해볼까? 삼성전자가 바닥, 여기가 바닥이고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 하락을 제어하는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 하락을 제어하는 장악형의 장대양봉, 이런 장대양봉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장대양봉이 여기 어디에서 나오면 거기를 우리가 단기 저점으로 보고 반등을 보면 되겠지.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평선이 역배열에서 찍어서 내려오니까 이평선에서 부딪히는 어느 지점에 왔을 때 거래가 급증을 하면서 그걸 뚫어야 여기가 바닥이 되는 거지. 거기서 부딪히면 다시 한번 되밀린다를 기본으로 알 수 있잖아. 봐봐. 아까 월봉 얘기한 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완벽하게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 강좌라는 겁니다. 다 설명할 수 있어. 모든 걸 다 설명해 줄 수가 있다고. 캔들 거래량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으로 모든 걸 다 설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모든 걸 다. 근데 시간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짧고 굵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장 강한 주식도 강한 주식은 왜 강한지를 금방 알 수 있는 겨. 자, 오늘장 강한 거 중에 OCI가 강합니다. 내가 이걸 마지막으로 얘기해 봅시다. 우리는 실시간으로 얘기하냐. 실시간으로. OCI는 지금 보다시피 추세가 어떻게 바뀌어 있습니까, 여러분? 추세가 상으로 바뀌어 있죠. 그 다음에 이 주식은 추세대 고점이 여기야. 그러니까 얘는 여기가 단기 저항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를 강하게 뚫고 올라가려면 뭐가 늘어나야 돼? 거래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거래가 늘어나야 여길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거야. 그렇지 않고 거래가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단기 뭐가 되겠어요? 고점이 될 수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무조건 이 강좌 신청해서 들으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필지가 두 필지가 있어. 한 필지는 뭐냐? 할인 이벤트에 참여해서 3개월 끊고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반등이 세게 나오는 타이밍에 집중해서 거기서 돈을 벌면 되고, 두 번째 선택지는 뭐냐? 이 초급 필수반의 강좌를 듣고 여러분들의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초를 탄탄하게 한 상태고 지금은 장이 급락해 있으니까 어느 시점에서 바닥에 나오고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기존에 혼자 할 때는 1, 20%밖에 수익을 못 내도 이 기법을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면 40, 50% 수익을 낸다라는 이런 논리를 주장하는 거지. 여기까지 상황 이해했어요? 무조건 들으세요. 그럼 내가 단기적으로 하나만 얘기해 줄게. 둘 중에 뭐가 좋다라고 물어본다. 그러면 내가 뭐로 대답할 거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 일반 엄마, 그치? 둘 다 선택하라. 아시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 없습니다.